닭발이 강아지한테 좋다고들 다들 그러는 것 같아서 오산에 있는 재래시장을 한번 가봤습니다. 그랬더니 저렇게 사백 그램 한 팩에 천 원에 팔더군요. 어, 깨끗이 씻어서 놓고, 그 다음에 식초를 희석한 물에, 어, 뭐 균이 있을지 모른다고 그래서 일단 담가놔서 소독 중입니다. 돼지 껍질도, 어, 육백 그램 한 근에 천 원밖에 안 하더군요. 그래서 삶아서 안에 붙은 지방 부분을 이렇게 포를 뜨듯 해가지고 제거를 합니다. 제거를 다 하고 나서도, 어, 일부 남아있기 때문에, 음, 칼로 이렇게 박박 긁어가지고, 어, 남아있는 지방질도 다 제거를 합니다. 어, 그 닭발의 발톱 부분이 저 팩 끝 부분에 있는 부분인데, 발톱을 저렇게 제거를 하고 지방도 저렇게 제거를 한 부분이 저렇게 남더군요. 저건 이제 버리고, 어, 고구마하고 닭발하고 그다음에 이제 돼지 껍질 그렇게 해서, 어, 소리한테 한번 줘볼 생각입니다. 어, 주방에 남자들이 가면 환영을 못 받는 이유가 깨끗이 정리를 안 해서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래서 일단 제가 쓴 그릇들은 깨끗이 씻어서, 어, 혼나지 않도록 하는 사이 소리는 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가 나오나 오늘은 도대체 아빠가 뭘 만드시느라고 저렇게 요란을 떠셨나, 냄새를 킁킁 맡아보면서 지금 맛있는 음식이 오늘은 뭐가 나올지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뭔지 궁금해요?
보시죠.
자, 이게 뭔가 궁금해요? 자, 먹으세요.
맛깔스런 밥상 위로 엄마의 귓속말이 들려와요. 든든한 사랑의 정성 담긴 마음이 가만히 들려와요. 처진 어깨 토닥이는 아빠의 손길이 말을 해요. 소곤소곤 들리는 따뜻한 말, 사랑한다 사랑한다. 짝짝짝 우리 집 모든 곳에 서로 표현하는 마음들이
어? 물, 물 줄게, 물 줄게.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물 줄게. 자, 물.